우후! 아, 근데 일을 너무 애매하네. 원래는 7시, 8시까지는 방송하다가 출근하려고 했는데 오늘 안 쉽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뭘 할 거냐? 근데 지금 보는 건 가능하지만 게임은 안 되겠죠, 여러분들? 시청자가 많긴 한데. 자, 시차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닫지 마려운데요? <laughs> 제드! 제드 가보자! 그렇지. 우르프 제드. 아, 진짜. 제드는 진짜 개꿀잼이죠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맞춰주고. <laughs> 아, 루시안 할 줄 아네. 1렙 때 2 찍어야 되거든요, 루시안. 아, 루시안은 안 되는데? 내가 <laughs> 다음으로 도망가겠습니다. 다음으로 도망가겠습니다. <laughs> 다음으로 도망가겠습니다. 들어오려고 한다.
덜 떨어진 놈들이나 옳고 그름을 따지지.
안녕하세요. <laughs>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되고 있습니다. 아, 맛있고요. <laughs> W. 아, 갑자기 그림자 이동하니까 이상한 곳으로 가 있었어. 바톤가. 몰라, 일단 빌라인 찾아가.
열망을 남겨주게.
아, 안 되지. 아, 안 되지, 엉아야.
만개.
바로 집 갈게요. KDA 관리해야 되거든요. 아우!
순진에 빠져서는
아파라.
날뛰고 있습니다.
후회해봐야 소용없다.
아, 궁도 못 썼어. 좋은데? 0death 도전해보겠습니다.
넌 이미 죽어있다.
<laughs> 재밌다. 개꿀잼. 삼표창 개꿀잼. 아, 0death 안 되네. <laughs> 아니, 지구가 무너져도 5초 무적은 에바지. 저 캐릭터 진짜. 자, 뒤 잡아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잡아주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잡아주고.
더 이상 그 전랑의 제약도 끝내주마.
난리 났다, 난리 났어. 자, 지구가 무너질 때까지. 아우! <laughs> 안 되지, 안 되지. 안 되지, 안 되지, 엉아, 안 되지. <laughs> 하하, 근데 이거 다 없다. 룰루 있으니까. 야, 룰루랑 같이 다니니까 너무 사기인데요?
벌레들을 박멸해야 조화의
변이가 말 안 돼. <laughs>
우리의 칼날이 전투를 갈망한다.
쟤네가 너무 사기다. 개꿀잼이야.
넌 이미 죽어있다.
이거잖아. 간지, 간지!
정 그렇다면 그림을 풀어주지.
이야, 백업 좋은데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야, 트리스타나! 아, 트리스타나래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백도 치는데? 모르겠어. 어지러워. 막았지? 백도 막았고, 오케이.
아군이
끝내주마.
제압되었습니다.
완벽해. 미지의 힘을 가져오마.
우와! <laughs> 전멸! 눈이 호강하는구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개꿀잼인데? 너무 재밌다, 스킬 쓰는 거.
바로 제드다.
그렇지. 잡아주고. 우리가 유리한 것 같은데? 전령을 쳐서 백도를 치겠다.
잠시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이디어 좋은데요? 일단 집 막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잡아주고.
적을 처치.
다시 가. 그렇지. 슝! 홈런!
똑같이
간주 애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우주에 우리의 존재를 일깨워주겠다. 넌 이미 죽어있다.
처치했습니다.
그것뿐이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, 체력이
학살 중입니다.
우후!
잘 봐라.
18초 충분하지? 끝내줄게.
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.
이 전쟁을 끝내러 왔다. 뭐야? 아, 언제 나왔어 이거? <laughs> 이거 언제 나왔어? 아, 왜 미니언이 안 오나 했네. 아, 이거 못 끝내겠다 한번.
우주의 진리가 바로 제드다.
전장의 지배자.
한 번 더.
아, 야, 이상한 거 한다, 이상한 거 한다, 이상한 거 한다. 야, 바론 먹으면 저것도 줘? 야, 지구가 무너져도 무적인 놈.
우주의 진실에 귀 기울여.
파괴되었습니다.
일단 잡고 생각해. 잡고 생각하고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잡고 생각해. 제발, 제발, 제발. 막았냐? 막았냐?
포탑을
난 일단 가. 난 일단 가. 난 일단 가는데. 스웨인만 남았네.
사단은 이제 우릴 저지할 수 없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해냈어.
적의 억제기 포탑을
끝내버려! 승자는 우리다! <laughs> 와, 진짜 힘들었네.
승리.
엄마 나 방송 땄어. 아, 귀엽냐 이렇게 스웨인. 아, <laughs> 이거지, 이거지. 이거지, 이거지. 제드였습니다. 아, 우르프 제드 근본 있거든요. 제가 또. 제가 왕년에는 제드로 프로제까지 왔던 사람이야. LCK에서 한 9년전? <laughs> 자, 그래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. <laughs> 굵고 짧다. 확실하구만. 저도 이제 출근 준비나 해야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회 복무 요원이기 때문에 근무에 충실해야 됩니다. 다음에 봅시다.
I love everything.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. My world's so bright, it's hard to breathe, but that's alright. Hush.